놀라운 에이아이가 나타났습니다. ChatGPT를 만든 Open 에이아이에서 텍스트로 영상을 만드는 기술을 개발하였습니다. 영상의 퀄리티도 엄청나게 높습니다. 과연 앞으로 영상 분야의 에이아이는 어떻게 발전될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걱정도 됩니다. 우리가 보는 영상이 실제 영상인지 에이아이가 만들어낸 영상인지 구분하기가 힘들어져서 보는 것이 믿는 것이 아닌 시대가 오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번에 나온 텍스트로 영상을 만드는 에이아이는 소라라고 합니다. 소라는 일본어로 하늘을 말하는 뜻입니다. 소라에서는 사용자의 메시지를 바탕으로 최대 일 분 길이의 영상을 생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의 프롬프트는 내부에 정원이 있는 유리구를 가까이서 본 모습입니다. 정원의 모래에 패턴을 만들고 있는 작은 난쟁이가 있습니다. 라는 텍스트로 만들어낸 영상입니다. 지금은 일 분짜리 영상이지만 조금만 있으면 십 분, 백 분짜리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만들다 보면 앞으로 영화나 드라마 산업의 지형도가 아주 많이 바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학교에서 교육용 자료를 만들 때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 때에도 아주 많이 활용될 것 같습니다. 너무 무분별하고 폭력적인 영상이 만들어지지 않도록 Open 에이아이에서 잘 대처해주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신박한 아이디어로 엄청난 영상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벌써부터 너무 기대됩니다. Sora 에이아이는 아직 정식 오픈된 상태는 아닙니다. 앞으로 정식 오픈될 때 무료로 이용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저는 여러가지 이미지 에이아이를 사용해 보았지만 에이아이 느낌을 완전히 지울 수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Sora 에이아이에서는 에이아이 느낌이 안 나는 진짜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Sora 에이아이에도 가끔 이상한 영상들이 만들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사람이 많거나 동물이 여러 마리가 있을 때에는 약간 부자연스러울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 영상은 농구공이 폭발하는 영상인데 농구공은 폭발하지 않고 그물만 폭발하는 경우도 있고 농구공이 림을 관통해 버리는 현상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이상한 영상이 만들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기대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저는 웃긴 영상이나 동물 영상, 스포츠 영상 등 생각나는 대로 재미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애니메이션 영화를 만들 수도 있을 것 같고 신기한 동물에 대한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처럼 강아지가 영상을 찍는 영상도 만들 수 있을 것 같네요. 소라는 전체 비디오를 한 번에 생성하거나 생성된 비디오를 확장하여 더 길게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기존 이미지를 가져와서 비디오를 생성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ChatGPT가 나왔을 때 AI 기술이 한 단계 발전했다고 생각했는데 Sora 에이아이는 또 다른 차원의 AI 진보인 것 같습니다. 또 얼마나 여러 분야의 많은 기술의 발전으로 이어질지 너무 기대됩니다. Sora AI 영상을 본 느낌을 이야기해보았습니다. 정식 오픈되었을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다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